계속 마셔, 계속 마셔. 계속 마셔야지, 계속 마셔. 계속 마셔. 계속 마셔야지.
저 빨리 메이플 하러 가야 돼. 아! 폭션. 아, 폭션이야, 저게.
여러분 저 죽을지도 몰라요. 마지막이에요. 담지 요놈이 거울을 또 만져가지고 빡치게 하네. 일단 시작을 해보죠. 도라지배즙, 솔의눈, 메로나스파클링, 이건 뭐냐? 오란씨 깔라맛인가? 응.
응.
이거는 마태차, 이거는 츄파츕스, 그리고 이거는 웰치스 포도맛. 오. 그러면 <laughs> 하나씩 먹어볼까? 와! <laughs> 아니 냄새가 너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냄새가 벌써 풍겨. 아니 약간 너무 많이 보이면 안 돼. 약간 머리 한 요 정도까지. 어, 먹어본다? 너도 먹어볼래?
응, 너 먼저 먹어.
나 먹고? 알았어.
나 코리아 따로 먹을까? 나는?
뭐야?
왜, 왜, 왜?
어, 잠깐만.
이 냄새가.
야, 이거 진짜 셔. 아, 너무 셔. 아, 진짜 셔. 야, 진짜 셔.
이게 뭐야?
야, 진짜 진하니까 이거?
야, 이거 에반데?
야, 이거를 넣자고 한 사람이 누구였지?
이거 이리 오빠.
어, 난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마시는 게 약간 이상한데, 얘? 그러니까. 맛있다고 먹으면 안 돼, 계속.
아, <laughs> 오케이. 일단
마셔.
근데 마테차는 뭐 마, 맛없진 않아.
응.
음. 어.
계속 먹지 마. 적당히 먹어, 적당히. 냄새부터.
냄새가 메로? 냄새가 최악이야. 냄새 약간 메로나 약간 썩인 맛? 진짜 약간 메로나 썩은 맛 나. 아니 약간 향기가 나, 향기가.
아, 냄, 에반데.
이게 에릭씨가 좋아하는 거지?
응. 좋아하는 거라고, 이게?
음.
<laughs> 너 표정 왜 그래?
아, 아 진짜 이걸 왜 사 먹냐? 아, 웰치스.
웰치스 약간, 약간 입가심으로 웰치스를 내가 중간에 싹 했지. 어, 소리.
웰치스는 뭐 맛있지.
맛있다고 계속 먹으면 안 돼, 가비야. <laughs> 무슨 칼국수 국물 먹듯이 먹어, 얘. 배즙. 룰룰룰루.
<laughs>
자, 일단, 일단 이만큼. 난 배즙 많이 먹어봐서 맛을 알아.
음.
약간 다른 음료랑 살짝 섞었어.
아, 내 취향 아니야 진짜.
막, 냄새 맡아봐, 얘들.
아, 진짜 내 취향 아니야. 나 진짜 솔의눈이 제일 기대됨. 아, 왜 이렇게 어둡냐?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솔의눈. 강지의 사랑 배즙. 기대되던 배즙. 야, 냄새 맡아봐 진짜. <laughs> 이거 약간 파스 냄새 아니야?
약간 이거 맛이, 이거 약간 사람 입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약간 몸에다 발라야 될 것 같은 그런 냄새인데?
어, 그니까.
야, 야, 코가 막, 코가 막 화해져.
아, 이거는 진짜 마실 수 있는 수준 아닌 것 같은데?
마셔봐. 매자 따라봐.
이거는 이것만 먹어도 역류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마셔보고 싶어.
이거 따라줘?
어, 따라, 따라, 따라. 너무 많이 안 된다?
이 정도면 되겠지.
색깔이 초롱인데? <laughs> 색깔이 약간 이끼색이야. 약간, 어, 여기 잘 나온다. 색깔이 약간 이상한데? 아, 냄새도 약간 치약, 치약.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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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서울, 서울, 서울 치약. 어, 에바. <laughs> 진짜 아닌데, 이거? 이거 뭐야? 어, 어, 잠깐만, 나 진짜, 진짜 토할 거야.
이거 누가 사 먹냐?
<laughs> 어, 이거 무서워, 울렁거려, 막.
남지는 이것만 먹어도 토할 것 같은데? 솔의눈 어디냐? 아, 내가 쥐고 있구나. 내가 쥐고 있구나. 얼마 떨어져? 이 정도.
음, 따라고 넣어, 따라봐. 하나만 더 넣자. 오란씨 깔라만시까지 넣어서 그래서 마셔보자.
미쳤냐? 맛있는 조합 하는 거라고 지금. 맛없는 조합 아니고.
아니, 뭐 탄산끼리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 됐어. 마셔봐.
진짜.
이거 올려주는 거 아니야? 음! 맛있어.
진짜?
음, 이거 맛있어.
<laughs> 오케이.
<laughs> 이거 이제 다 넣자.
그래요.
얼마나 떨어야 돼? 이거 스톱해줘.
스탑. 너무 많이 따랐다.
<laughs> 야! 야, 메로나 스파클링.
야, 너무 많이 따랐어.
내가 좀 맛있게 그럼. 아, 야, 이건 진짜 맛없어. 아, 나온다, 이거.
한 컵당 이 정도씩 따르기로. 메로나스파클링, 오란씨.
진짜 행복하다.
중간 냄새 맡아볼래?
응. <laughs> 야, 이거 진짜 최악임. 야, 이거 레알 진짜. 야, 이거는 진짜. 야, 진짜 냄새 맡아봐. 너무 어떻게 될지 어떡해. 이 벌칙의 유래는 어...
마태차.
일단 저는 죄를 지은 게 없어요. 그냥 빌드 배틀에서 사람들이 내 예술 실력을 못 알아본 거야.
개소리 하지 마. 건, 건축 못한 죄 있잖아.
뭐? 어, 야, 웰치스가 이렇게 들어가는 과정을 내가 여기 캠으로 보고 있었거든?
응.
진짜 약간 웰치스랑 들어가면서 섞이는 모습이 진짜 약간 마녀가 이렇게 포션 만드는 느낌이었다, 이거 진짜로?
도라지배즙. 아, 거의, 거의 찼네. 괜찮아. 이 정도면, 이 정도 먹을 수 있어.
거의 사약, 사약, 사, 사약 아니?
여러분, 완성했어요.
어? 다 넣었어?
응, 다 넣었어. 뭐 더 넣고 싶은 거 있어?
아, 아니, 아니, 맞아.
냄새 맡아봐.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냄새가 진짜 뭐냐면 내가 냄새 비교할 수 있어. 냄새가 약간 한약에다가, 아니야, 그냥 이상해. 그냥 먹어볼게.
응? 원샷 하지 말고 일단 조금만 먹어봐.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응? 조금만 먹고 평을 남기고 그 다음에 원샷. 왜 말이 없어? 왜 말이 없어?
어, 근데 마실만한데? 마실만한데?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충격 고백!
진짜?
마실만하다! 먹어보세요!
진짜 먹어봐? 나 벌칙, 나, 난 그때 너랑 같이 벌칙 그거 게임 했을 때 이겼는데?
우유 닦은 걸레의 냄새와 맛이 날 것 같다.
진짜 먹어봐?
야, 잠깐만, 나 진짜 울렁거려. 나 진짜 울렁거려.
<laughs> 사실 뻥이야. 토할 것 같아.
야, 진짜 울렁. 나 뒤진다, 너. 나 뒤진다. 어, 나 진짜 울렁거려, 와.
나 말고 담지가 토하게 생겼는데?
도라지, 도라지 좀 먹어야겠어.
<laughs> 먹어, 먹어봐야 돼, 이건 사람이. 음, 음, 음. 저 습관적으로 마셨어, 저. <laughs> 저 습관적으로 이걸 마셨어.
자, 삼, 이, 일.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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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맞아? 응?
계속 마셔, 계속 마셔. 계속 마셔야지, 계속 마셔. 계속 마셔. 계속 마셔야지. 계속 마셔.
아, 진짜 맛있겠다.
<laughs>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맛없어.
수고했다, 가비야. 가비. 야, 웰치스 먹어.
이거는 약간 한약 느낌인데, 한약은 먹으면은 몸이 건강해지는 맛이잖아. 이거 진짜 약간 몸이 더 악화되는 느낌?
응.
아니, 진짜 뭔 느낌이냐면, 이거를 원샷 했을 때 딱 내가 몇 번 중간에 몇 번 끊어서 마셨거든? 근데 약간 뭔 느낌이냐면, 일단 처음에 맛이 처음에 딱 원샷 쓰리, 투, 원 하고 원샷 했을 때, 아, 이거 어떡하지? 이러면서 딱 한 번에 좀 끊었어. 그랬더니 계속 마시래. 그래서 계속 마셨어. 마셨더니 약간 몸이 더 약간 악화되는 느낌이었어. 진짜 몸이 약간 부글부글 끓어올랐거든? 그런 식으로. 근데 계속 마셨어. 계속 마셨는데 방금 진짜로 약간 속이 위글거려. 이거 진짜야. 진짜라니까! <laughs> 진짜야.
수고했다.
아, 야, 근데 정말 속이 너무 위글거려.
취했어 너?
<laughs> 아니, 아니. 어, 야, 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뭔 느낌인지 알았어. 뭔 느낌인지 알았어.
뭔데?
진짜 이거 약간 더럽거든? 지금 뭐 먹는 사람들 그만두세요. 진짜 약간 더럽거든. 내가 알 얘기는 뭐냐면 방금 느꼈어 확실히.
뭔데?
아직도 소화 중이라고. 얘가 진짜 아직도 나 먹은 거 소화 중이거든?
응.
근데 어떠냐면 그 내가 몇 주 전에 몇 주 전에 토를 했어. <laughs> 내가 몇 주 전에 아파서 토를 두 번 했어. 두 번.
응.
화장실에서 토를 두 번 했는데 그 토 할 때 그 느낌 알아?
어.
토 할 때 이렇게 역류해서 올라오는 느낌? 그, 역, 그 역류해서 올라오는 올라올 때 맛이 느껴지거든?
어. 응.
뭔지 알아? 토해본 분들 경험하시죠? 약간 이렇게 역류해서 올라올 때 여기서 맛이 느껴지거든? 뭐 이렇게 올라오는데 맛이 느껴져. 그 음식들이 섞여진 음식들이 맛이, 맛이.
아.
근데 그거 먹는 느낌이야. 그 맛이야. 그 맛, 그 약간 토 나올 때 맛. 진짜 이거 왜 확실히 알았어. 어, 진짜 속이 약간 뜨거워. 지금 약간 술 마시는 느낌.
야, 술 안 돼.
<laughs> 아, 속이 진짜 뜨겁다니까?
쟤 저기 뜯어져 있어. 야, 잠깐만. 야, 안 돼. 안 돼.